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오 일 수요일 미국 증시 요약입니다. 금일 미국 증시는 혼조세였습니다. 경제 및 지정학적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과도하게 올랐다는 경계 심리가 시장 전반에 확산되며 상승 동력이 약화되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장중 등락을 거듭하다 결국 보합 수준에서 마감했습니다. 반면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백 지수는 엔비디아 사상 최고가 경신에 힘입어 소폭 상승하며 또 한 번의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장 마감 후에는 마이크론이 긍정적인 실적 전망을 발표했습니다. 채권 시장에서는 삼십 년물과 오 년물 국채 수익률 격차가 이천이십일 년 이후 최대 수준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이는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것이라는 시장의 기대감과 함께 향후 국채 발행 물량에 대한 우려가 장기 국채 금리에 부담으로 작용할 것이라는 전망을 반영합니다. 경제지표는 다소 부진했습니다. 신규 주택 판매가 전월 대비 십삼 점 칠 퍼센트 급감했고 모기지 금리 상승으로 주택구매 대출 신청 건수도 감소했습니다. 투자자들은 지난주 금리 동결 이후 이틀째 이어진 파월 의장의 의회 증언에 촉각을 곤두세웠습니다. 파월 의장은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가 인플레이션에 미칠 영향을 예측하기 어렵다며 신중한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그는 상원 청문회에서 관세 부담을 최종적으로 누가 지게 될 것인지 그리고 그중 얼마만큼 실제 인플레이션으로 나타날지 예측하기는 매우 어렵다고 답하며 금리 인하 결정에 앞서 더 많은 데이터를 확인할 필요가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미국 주식시장은 트럼프 대통령의 글로벌 질서 개편, 광범위한 관세, 중동발 불확실성 등 복합 악재에 직면했지만 주가는 강세를 이어왔습니다. 다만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상승할수록 valuation이 과열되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데이터에 따르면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향후 십이 개월 예상 순이익의 스물두 배에 거래되고 있는데 이는 장기 평균보다 삼십오 퍼센트 높은 수준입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전략가들이 추적하는 스무 개의 valuation 지표 모두에서 고평가로 나타났습니다. 그럼에도 제이피모건은 정책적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경제와 소비가 여전히 견조하다며 미국 주식시장이 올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것이라는 기존의 견해를 고수했습니다. 제이피모건은 기술, 에이아이 주도의 강한 펀더멘털, 시스템 매수세, 조정 시 액티브 자금 유입이 신고가를 지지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반면 골드만삭스는 최근 주가 상승이 숏 커버링에 의해 주도되고 있다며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경고했습니다. 한편 십 일간의 교전 끝에 미국이 중재한 이스라엘과 이란 간의 불안한 휴전은 유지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다음 주 이란과 회담을 가질 것이라고 밝혔으나 미국의 폭격으로 이란의 주요 핵시설에 입은 피해를 언급하며 핵 프로그램에 대한 외교적 합의 필요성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밀러 타박의 매트 말리는 어떤 시장도 일직선으로 움직이지 않는다. 솔투스 얼터너티브의 댄 그린하우스는 증시가 이전 고점에 접근할 때마다 돌파하기 전에 기술적 매도세나 주저함이 나타나는 경우는 많다. 비엠오의 캐롤 슐라이프는 무역정책 불확실성만 없었다면 연준은 올 여름 금리를 인하했을 수도 있다. 이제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관세, 무역, 세금, 인플레이션, 고용금리이다. 존스 트레이딩의 마이크 오르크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기관 투자들의 방어적 포지셔닝 때문에 소위 걱정의 벽을 오르고 있다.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무역과 관세에 집중할 수 있게 되면서 헤드라인 리스크는 부정적으로 전환될 수 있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육 일 목요일 주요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경제지표는 이십일 시 삼십 분 미국 오월 도매 재고, 이십일 시 삼십 분 미국 일 분기 실질 지디피 성장률, 이십일 시 삼십 분 미국 일 분기 근원 피씨이 가격지수, 이십일 시 삼십 분 미국 오월 시카고 연은 전미 경제활동지수, 이십일 시 삼십 분 미국 오월 내구재 수주, 이십일 시 삼십 분 미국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이십삼 시 미국 오월 잠정주택 판매, 이십삼 시 삼십 분 미국 이아이에이 천연가스 재고, 자정 미국 유월 캔자스시티 연은 제조업 생산지수, 공두 시 미국 칠 년물 국채경매, 연설은 이십이 시 사십오 분 연준 바킨 총재, 이십이 시 연준 해맥 총재, 공두 시 십오 분 연준 바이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